제가 지금 차태현 씨랑 영화를 찍고 있지만 차태현 씨 안 왔고요. 저 혼자밖에 안 왔어요. 끝났어요.
이거 뭔가 잠깐만, 이거 흩어줘봐, 흩어줘봐.
아니 그리고 만약 들어오시면 숨어 계시는 형님 태현이랑 영화 찍으세요?
흩어줘봐. 차태현 있나 봐. 차태현 있나 봐.
아, 잡혔다. 큰일 났다. 잡혔다. 아니, 지금 이게 이런 데 있으면 좀 말씀을 해주셔야죠.
재계약.
Yes. 재석, 석진.
재석, 석진, 아웃.
재현이 태현이를 언급했다는 건 태현이.
뭐라고?
재석이랑 나야?
어.
잡아야 되는데.
이제 막 활약하려고 하는데 지금.
이제 느낌이 딱 오기 시작하는데.
아, 이 다리 이제 달리려고 그러는데 이거.
언제 다녀?
정말.
도대체.
Congratulation, congratulation. 축하드립니다. 야, 형이 지금 감옥에 지금 벌써 있을 사람이 아니야.
아, 미안하다, 늦어서.
앉아, 앉아. 야, 오랜만이다. 야, 너 어떻게 지냈어, 그동안?
아, 형, 저 요즘에 정신 없었어요.
왜 잘 지냈어?
네. 아니, 광규 형일 줄은 꿈에도 몰랐는데 광규 형 지금 갑자기 왜 갑자기.
야, 바로 앞에서 봤는데도 못 알아봤대.
진짜?
바로 앞에서 봤는데도.
나는 근데 진짜 솔직히 오늘은 스쳐 지나간 적도 없어.
나도 한 번도.
어, 저 뭐야?
야, 잡았다, 잡았다.
누구 잡은 거 아니야?
옷이 벗겨졌어.
그러니까요. 야, 근데 여기는 이게 저 화면이 다 투명이라 다 보이네.
다 보이네.
진짜 건물 좋은 것 같아. 야, 여기 저 아까 구내 식당 있는데 진짜 밥 맛있겠던데.
아, 진짜 식당 가다가 잡혔어요.
아우, 몇 층에 있냐?
여기 1층에 1층에 바로.
지하에. 공짜야,
1층, 2층. 우리는 공짜가 아니지.
여자분인가 봐.
아, 예. 알아보시면 안 되죠. <laughs> 가발이 오늘 좀 잘 나왔어요. 어, 진짜요? 혹시 그 런닝맨이 지나가면요. 현빈이라고 좀 외쳐주세요.
어? 분위기가 여기도 약간 이상한데 분위기가? 어? 분위기가 여기도 약간 이상한데 분위기가?
다 연기하시는데? 여기 뭔가 기류가 이상해. 여기 진짜. 많이. 당신을 사랑해 이렇게 말해. 아, 잠깐만.
티 너무 많이 난다.
아니, 잠깐만. 아, 가발을 좀 그럴듯한 걸 쓰든가.
아, 이렇게 티가 나. 야, 우리랑 방송을 얼마나 오래 했는데. 우리랑 방송을 얼마나 오래 했는데, 얘가 어떻게. 야, 토니야. 야, 도망갈 수 있겠니? 어? 아, 도망갈 수 있겠어? 야, 도망갈 수 있겠어? 야.
아유, 운동하라도 신경 쓰지. 아, 잠깐만.